왔어요? 아,
여기 던질 거 뭐 없나? 왜 죽었고 여기 담벼락.
아, 저 죽었다.
2대2야.
음,
잠깐만. 다운이 쪽으로 최대한 가서 죽어줄게. 던질 거 있거든 나. 다운아, 나 확킬 치고, 나 확킬 쳐 그냥.
응.
확킬 치고 던질 거 빨리 먹어. 왼쪽에다가 화염병 깔고 붙이면 돼.
아우야, 씨.
아이고,
아유, 아, 같이 갔는데 늦었다.
아쉽다.
내 이걸 너무 늦게 먹었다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음,
음.
그럴 수 있지. 잘했어, 근데 제일 잘했어.
나는 그로자는 아닌가벼.
<laughs> 아니야. 이게 그럼 안
안 써봐서 그래요, 안 써봐서.
음,
써봐서 감이 불나서 그래.
C4를 붙일 걸 그랬나.
너도 맞아봐서 알겠지만, 그렇지?
아, 차 바퀴만 멀쩡했어도 C4 붙여서 굴리는 건데.
아이,
맞돌이잖아.
그럼 그럼. 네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아! 아! 변태색.
할게요.
우석이 오른손 팔뚝이랑 왼손 팔뚝이랑 이거 두께가 다르다며. 적당히 해. 뼈 사고.
항상이다님 추천 감사합니다.
뭘 안 돼. 적당히 하는 게 안 된다고? 너 그러다 진짜 죽어. 내가 진짜 그걸 하다가 죽은 애를 봐서 그래. 진짜 죽어.
어진다.
또 터져. 일무 가고 싶은 대로 가자. 어디서 띠롱띠롱 하는 걸까?
우리 다 죽을 것 같은데.
나 미안. 나 띠록띠록거리는 거 어딘지 찾아야 돼가지고 봤는데.
깜용.
우리 거 디코였네?
셋.
우리 어디 가요?
아니야, 우리 디코였어.
7마리 저희 바로 밑에요. 8마리요? 두 팀 떨어져요.
창고.
애들 왼쪽 가는데 우리 오른쪽 먹든가 아니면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포터에 있다 한 대 있거든 오른쪽에.
요 앞 창고 지금 하나, 저랑 같이 오는 중.
그냥 앞창 같이 내려가 줄게.
아니야, 아니야. 율무랑 같이 안 가.
나 그럼 건넌다 바로 율무야.
우석이 쪽에 가, 우석이 쪽에. 목욕탕 쪽에 하나?
거기 쪽 치워줄게.
아, 너무 늦었어. 아유, 늦었어.
살고 싶다 말해. 살고 싶다 말해.
어,
오케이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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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하나 기절.
피 없어도 일단 더.
컷.
한 팀이 끝인가?
여기 두 팀 떨어졌어요. 두 팀 떨어졌어요.
일단 한팀 끝이야.
음, 이, 저거 없네.
기존 4배 뭔데? 맛있노.